삼 절.
따비야, 너 어제 마카는 진짜 술 마신 구름이 급이었어.
뭔 술 마신 구름이야. 구름이는 막 가지도 못하는데. 아, 또 개 개 개 개 씹 쌉소리를 또 하네 또.
넌 일단 직진운전 할 땐 왼쪽 스틱 손부터 떼라.
싫은데?
타비야, 너가 시참에서 개 어시끄니까 음주운전 하시던데.
내가 왜? 아닌데요?
타비야, 우리 사이에 무슨 말이 필요하겠니? 이따 넌 죽었다.
넌 진짜 되졌다.
개개개.
넌 진짜 되졌다.
너 없을 때 구름이는
넌 진짜.
직진도 못하는 너보다 못하기 쉽지 않다.
시끄러 시끄러.
자율주행에 운전 실력이 더 좋았다는 거임.
응 아니야?
크크 어크크크크크.
응 아니야? 응 아니야?
이 자식 또 반골 돋아서 중간중간 진짜 훈수 무시하네. 미간에 딱밥 마렵다.
아니 잠시만요.
너 운전할 때도 바닥 보고 다니는 것처럼 개못해.
중간중간에 진짜 훈수가 있다는데 제가 분탕 훈수랑 진짜 훈수랑 어떻게 같이 알아먹어요?
너 몰래 구름이 오빠랑 드라이브 간 적 있었는데 구하라더라.
전 눈치가 없어가지고요. 그게 진짜 훈수인지 분탕 훈수인지 제가 어떻게 알아요?
말은 을 붙이듯 타비님을 선망의 탑이라고 해드릴게요.
아, 그럼 듣지마 씨벌 이러네. <laughs>
흑흑 내가 너무 못해서 앙앙앙 나도 잘하고 싶다고 앙앙앙.
닥쳐 닥쳐 닥쳐.
할 생각하세요 허정연아.
에게리 에게리 하세요. 에게리.
불과 십 분 전까진 일 등 하길 바랬는데 지금은 협태가 열렸으면 좋겠네요.
<laughs> 왜 이렇게 열이 받았어요? 왜 이렇게.
어제 차 우는 거 보고 마음 아파서 오늘 안 갈구려 했는데 못 참게 하네 크크크.
<laughs> 맨날 맨날 뿡댕이들 어 타비 우는 거 보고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안 긁을라 했는데 결국엔 긁을 거면서 결국엔 맨날 맨날 패턴이.
이렇게 민심에 정면 돌파 계책을 쓸 줄은 상상도 못했다. 진짜 천재냐. 타비님, 저희가 애결이 한다고 님 개처 못하는 게 나아지진 않아요.
타비가 우니까 마음이 너무 찢어질 것 같아서 오늘은 진짜 안 벨라 그랬는데 맨날 자기네들도 리셋되면서 자기네들도 아침에 리셋되면서 그건 내 잘못이 아니라 원래 리셋될 거 내가 좀 더 빠르게 리셋해준 거야.
일어나. 그래서 공겐 열 개 언제 해주시나요? 나 스위치 들고 미국 잼민이 다섯 명한테 써.
<laughs> 그래, 싸패가 되어줄게.
오늘 새벽 감성 습해하면서 미안해 거리던 정탑이랑 지금 쳐 때리고 싶은 얘는.
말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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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하지마.